Welcome to YANA Korean Language Center, a professional training center that provides Korean language training to Filipinos. YKLC is TESDA-accredited and POEA-recognized. We provide the best and highly recognized qualified Korean instructors. Our goal is not only to simply pass the topic or test of proficiency in the Korean or Korean Language Test or KLT, but help and teach them that success is the result of hard work, effort, and persistence.

오늘 어, 몇월 며칠인지 몰라? 오늘몇월 며칠이지? 아는 mm -hmm. 아라? 응. 지금 한시 반입니다. 오늘이 mm. 월요일. 어느 mm. 데이스나요? Mm. 오늘 며칠이지? 나 mm. 4월, 응, 4월 10일. 4월 10일 10일입니다. 너 시험 봐? 지금 시험 보는 중입니다. 시험. 시험 보는데, 너, 너, 너 조금 아까 뭐 했어? 너 볼펜 돌렸지? 한번 돌려봐. 다시 한번 해봐. 내가 지금, 이거 시험을 보는데, 이게 어렵잖아요, 지금. 응? 주요 수출 품목 변화. 응? 어려워요, 지금 이게. 어려우니까. 지금 케이젤라인데 이름이 뭐예요? 제르몬 케이젤라라고 합니다. 한국 제르몬 브레시네입니다. 브시네가 지금 볼, 볼펜을 돌려가지고 너 아까 뭐, 어떻게 해서 한번 해봐. 아? 어? 아까 하나 땅이나. 너좀아만뭐 했어? 그냥. <laughs> 응. 그냥. <laughs> 다시 한번 해봐. 얘가 지금 이걸는 볼펜을 돌려가지고요. 올라 <laughs> 올라. <지금, 웃음> 응. 지금 음? 답을 찾는 거예요. 모르니까 얘가 좀 요즘에 아 여기 호텔땡이 때문에 한 일주일간 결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훌라훌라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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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코리안 말로 무슨 말인지 잊어버렸네. 그냥 이렇게 맞히는 거요 그냥 이렇게 올리고 어, 있는 거야. 얘가 지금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시험 보는 중에. 그걸 굴려가지고 말이야 정답을 찾고 있어. 드라마아 캐드라마 보고 흉내내는 거야? <laughs> 아. 너희들은 너희 들은 뭐하냐 지금? 뭐 공부하고? 응. 음, 네. 저기 해뭐 공부해 공부하고 있어. 아빠가아응 어. 어, 공부해야지 그거 내가 <laughs> 트랜스레이크. 어, 트랜어어 트랜스레이크. 오케이. <laughs> <이렇게>. 사전 <laughs> 찾아가지고. 어? 그, 번역해봐, 번역. 어, 너는 이렇게 계속 시험 보고, 지금. 시험 보고. 너는 뭐, 팔뚝이, 뭐, 너 운동했냐? 뭐, 시름선수냐? 뭐, 팔뚝이 왜 이렇게, 뭐, 알팁이 나오 우와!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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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아니, 응, 반대쪽. 응, 우와! 맛셀 사진. 맛을, 마초에. <laughs> 네, 팔을 올려 가지고 <laughs> 이렇게 올려 가지고 나셀. 오 아, 마이테 마케레게 노렇게 너무 이좋구나너 나이가 몇 살이야, 지금? 아. 삼물살삼물살삼물살살니다 스무 살스세살 <laughs> 아이 어버렸어 지금. 어? 안나 암니샤 선생 님. 암니샤? 암니샤. 1 n e 응. month absent. <laughs> 아, 한달 동안 지금 수업을 못했지? 다 <laughs> 바까먹, 까먹었구나. <laughs> 그러니까 이게 공부가 한쪽에 쭉 해야지. 너희들 지금, 어. 트랜스테이크 하면 트랜스테이크, 너너 전번에 그 뭐야, 페이스북 보니까 너춤잘 치더라? 춤, 춤, 사야오? 막간다 사야오 페이스북, 페이스 아니, 나는 없어요. 없어? 없어. 저기가 누나, 누나 언니가 옛날에 고등학교 다닐 적에 춤 대회, 댄스 컨스, 음, 아니, 댄스 컨, 어? 댄스 콘테스트 챔피언, 챔피언 할 때. 음. 너 믿냐? 거짓말이 거짓말. 거짓말, 실말링. <laughs> 어? 너 해결 진짜로 뭐 콘테스트 참 편이냐? 공 한번 하고. 미딘 천칭님. 응? 체이 음. 어, 댄스. 스쿨. 어. 어. 체어 댄스. 챔피언가미. 아 이거 뭐다참 편이래. 하여간 뭐 애들은 뭐다 다야 참 편이래. 나이해 체이 댄스천님 어? 체이 댄스. 체어 댄스. 검 나요? 아니요. 검프. 암니샤 스텝. 아, 이건이금만 해, 10 seconds. 10초10 s e 3 o 세컨 10분 세컨? o n d 10세컨 c o n d s 10 seconds. 10 s e c 10 o 1 n d 10 e e n 10 o 1 n d e e n 10 e n 10 1 e e e e e 10 2019. 2 1 2018. 1 9 2018. 1 9 0 2 0 1 0 1 9 1 2 0 1 1 0 1 0 1 0 1 얘가 어 되게 시험 본 게. 너 어디? 음. 어. 일 번. 일 번부터 봐지어 맞았네 해수욕장. 응. 맞았고. 이거 틀렸어. 전자 제품이야. 3 번이야. 3 번. 어 틀렸어 틀렸어. 많이틀렸어나나마토 선생님 어? 응? 어, 그나해나나나나나나나치나치나나치나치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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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네. 너, 너 네. 네. 너 한번 해봐 보나좀 보여줘봐. 싫어요. 어? 싫어? 너 거짓말이지, 너쪼그매가지고 네가 뭔뭐 춤을 추겠냐? 응? <laughs> 조그매가지고네사요 <조금> <laughs> 어? 거짓말 같은데. 응? <laughs> 헤이, <laughs> 예? 그러니까 너 거, 너 거짓말 같은데, 너 네가 춤을 잘출 수가 없는데. 말로는, 어, 하라너뭐 하나 좀, 고 해석 한만 해봐라. 응. 음. 이거를. 아무거나 펴가지고 한번 해석 한번 해보라고 해볼게요. 어 이거를. 너 이거 한번 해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해석 한번 해봐. 이거. 응. 어, 내가 봤다 이제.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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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석해봐. 응. 응 해석해봐. 이거. 근무 중에는 정해진 규정을 잘 지켜야 합니다. 응? 근무를 하는 동안에는 개인적인 전화를 하거나 다른 사람과 잡담을 하면 안 됩니다. 업무, 업무와 관계없는 대화를 하다 보면 처리가 늦어지기 때문입니다. 읽고 한번 해석해봐. 응? 이거 해석해봐. 응, 군무, 응. 근무 중에는? 근무 중에는 정해진 규정을 응. 잘 지켜야 합니다. 응, 해석해봐. Translate? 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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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무 중에는 while working 응. 정해진 규정을 잘 지켜야 합니다. I uh, should keep well the 규정 i rules. Rules 뭐? 어, 어? 어? 잘했어. 어, 이렇게 다 해석합니다 그냥. 아무거나 읽고 다, 다 해석해요. 우리 학생들 너무 잘해요.